이 소장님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네, 소장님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아이돌 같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요즘 대구에서 신혼부부들이 가장 많이 찾는 오피스텔이 있다던데 바로 두류역자이 맞아요?
네, 바로 여기가 두류역자이입니다. 지하철 2호선 두류역 도보 5분 초역세권 신축 풀옵션 오피스텔인데요. 신혼부부 첫집으로서 가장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입지가 그렇게 좋다던데 구체적으로 어떤 장점이 있나요?
네, 두류역자이 같은 경우에는 이월드, 두류공원, 야외음악당까지 모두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어서 주말이면은 산책과 문화생활 즐기기에 좋고요. 그리고 교통과 생활 인프라가 완벽해서 생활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
단지도 크다던데 규모는 어느 정도인가요?
네, 총 86세대고요. 아파트가 1300세대, 오피스텔은 단 86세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피스텔 전월세 매물이 매우 귀한 상태예요. 지금 제가 방송을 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전입신고 가능한 전월세 매물은 단 8개밖에 없기 때문에 그만큼 희소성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신혼부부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내부 옵션인 건데 어떤가요?
네, 여기는 오피스텔 84 타입, 즉 아파트 25평이랑 비슷한데요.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거실과 주방, 그리고 안방 드레스룸까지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게 신발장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공용 욕실, 그리고 여기가 작은 방 2. 여기에는 붙박이장이 따로 있고요. 그리고 창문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게 거실이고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기, 그리고 여기는 일괄 다 서양이라서 막힘없는 조망 즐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여기는 바로 주방입니다. 오피스텔만의 장점이죠. 일단 기본적으로 김치냉장고, 그리고 냉동실, 그리고 냉장실, 이렇게 해서 김치냉장고하고 냉장고가 기본으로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가전제품 준비 없이 우리 신혼부부들께서 편안하게 생활 가능하시고요. 지금 보이는 거는 식기세척기, 그리고 오븐, 인덕션, 이렇게 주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보시면은 포세린 타입으로 화이트톤, 깔끔하고 집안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다음에 안방 보실게요. 네, 안방 같은 경우에도 탁 트인 조망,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 여기 두류역자이 오피스텔만의 장점이죠. 드레스룸 2개 있거든요. 먼저 첫 번째 조그만 드레스룸은 남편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들어가셔서 약간 넓은 드레스룸, 여기는 여자분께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부부 욕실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의 방 보시겠습니다. 방 3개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마지막 방이고요. 마지막 방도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 그리고 넓은 창문으로 인해서 환기하기 아주 좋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격 조건인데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네, 전세는 2억 5천만 원부터 시작하고요. 월세는 보증금 3천에 월세 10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아무래도 입주 초기다 보니까 전월세 매물이 한꺼번에 몰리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이 가격이 가장 저렴한 시점입니다.
대출이나 보증 관련해서 신혼부부들이 많이 궁금해하거든요. 어떻게 되나요?
네, 청년 버팀목 전세대출 가능하기 때문에 초기 보증금 준비 부담을 줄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등기 완료 후에는 스마트폰으로 전세 보증보험 가입도 가능하고, 그리고 전자계약도 가능해서 대출금리 우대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 저와 함께하면 안전하고 편리하게 하실 수 있어요.
소장님 말씀 들어보니 두류역자이 오피스텔이 왜 인기가 있는지 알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신혼부부에게 갖춰진 최적의 입지, 그리고 풍부한 옵션, 그리고 안전한 계약 조건까지 이 모든 걸 갖춘 게 두류역자이 오피스텔 전세입니다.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 후회할 겁니다.
그런 관심 있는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이 영상 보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집 안내부터 대출 상담까지 해드립니다. 두류역자이 오피스텔, 신혼부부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